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예, 제가 어, 제가 이렇게 부탁했어요. 가서 열심히 학생 가르치고 실력 쌓아가지고 유티로 와라. 아, 유티로 와서 올 때는 또 한 사람 더 옆에 더 데리고 와라. 제가 그렇게 <laughs> 아이고 주여 <laughs> 그렇게 부탁했습니다. 우리 한번 큰 박수를 한 번 더. 그동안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